여러분들 첫날인지 뭐지만 내가 와서 이런 얘기 한 거 기억나실 거예요. 전혀 다른 차원의 얘기를 나는 할 것이다. 그리고 또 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여러 곳에 다녀본 걸로 다녀보셨을 거예요. 찾아서. 왜냐면 여기까지 올 정도면은 다른 분들, 다른 사범님들하고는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먼저 많이 다녀보셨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가정이 아니라 현실이었을 거예요. 사실이었을 거예요. 근데 거기 가서 실질적으로 들어본 얘기들은 여기에서 4주 동안 일어난 일들하고는 좀 다른 얘기들을 여기서는 들으셨을 거라는 것을 감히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모든 것들이 있다라는 얘기는 바로 우리의 그 미래가 조금 암울했었지만 좀 바뀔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적인 얘기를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잘 알다시피 일선 도장의 그 어떤 운영 체계는 두 가지 측면이라고 그랬잖아요. 첫날. 하나는 운영 영역에 대한 얘기고 하나는 수련 영역인데, 수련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한 게 태권도라고 굳게 믿고 있어요. 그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렇게끔 수련을 해왔으니까. 그것이 지난 시간으로 상기해 보면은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났는지를 내가 조금 열렬을 했다라면 못하지만 조금 그냥 안 좋은 쪽으로 표현했다는 거 기억나시죠?
네.
여러분들 바로 80년대 중반, 83, 4, 5, 6, 7 이때 유치부라는 것이 81년대 초반에 유치부가 활성이 되면서 이 태권도의 어떤 수련체계 이런 것들이 말 그대로 태권도가 나도 뭔지를 모르고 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완전히 바뀌는 체제로 넘어왔던 거고, 그것이 학부가 만들어지고 이러면서 또 거기에다가 그 소위 그 도장 운영을 지원한다라는 컨설팅이라는 굵직한 4개 회사가 설립이 되고, 또 요새는 대태협이라는 곳에서 공식적으로 그러한 운영체계들을 쫙 깔고 있는데, 그런 얘기는 지난번에 분명히 한 부분인 거고, 그거의 결과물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접한 도장 운영이거나 태권도 수련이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여러분들은 반론을 필 수 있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당연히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것이 태권도라고 믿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나쁘다 아니다가 아니라, 지난번 얘기 자꾸 지난번이란 말이 자주 나오는데, 일선 도장의 태권도 수련이 여러분들도 어렴풋이는 알 거예요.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을 이제는 하기 시작을 했을 거라는 거죠.
그럼 아까 이제 모든 것들이 많이 있다 그랬는데 그걸 떠나서 지금 이 얘기도 공감이 된다라면은 더 뭔가 희망이 더 많다라고 감히 또 한 번 더 얘기를 하고요. 자, 이제 그런 좀 비관적인 얘기는 적고 어차피 여기 오신 분들 일기라고 하시는 여러분들은 뭔가를 지금 비전을 봤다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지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나는 너무 좋고, 그러면 이제 새로운 영역으로 좋은 얘기만 하도록 하죠. 오늘은 <laughs> 마지막도 갖고 오고 그랬는데, 우리가 요 얘기는 앞으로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쓰실지 모르지만 할 때는 꼭 구분점이라는 거 있잖아요. 꼭 가져가시면서 상시 입에 달고 있었으면 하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태권도장 여기에다가 경영이 됐든 운영이 됐든 태권도장 경영이라는 것은 두 개의 축이라는 것은 꼭 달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관리 영역이 있고, 소위 이게 경영이든 운영이든 관리 영역이 있고, 하나는 수련체계, 수련 영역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흔한 얘기로 학술인지 표현이 정확한지 모르지만 어떤 것을 구분하고 할 때 이런 어떤 그걸 우리가 학문적으로 접근한다 그러나 할 때 꼭 나올 수 있는 얘기예요. 그냥 우리가 도장 운영, 태권도장 운영권자 이런 얘기가 줄줄이 나오는데, 그때는 항상 태권도장 경영이 됐든 운영이 됐든, 요 경영은 좀 경영이 맞는지 운영이 맞는지 나도 잘은 모르겠는데, 어떻든 간에 태권도장 운영이라는 것은 두 개 영역이 맞물려 가는 것이 운영이라고 요 얘기는 꼭 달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이런 어떤 표현 수사적인 거지만. 그러면 지난번에는 수련에 대한 얘기를 조금 했었어요. 여기서는 방법도 있었고, 수련 기간이 뭐였었고, 이래가지고 말 그대로 수련 영역이었었는데, 실은 수박 겉핥기였었지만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내용들보다는 좀이 아니라 전혀 다른 얘기를 했던 거고, 이제 그것은 오늘 시간상 다시 이 부분은 거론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오늘은 관리 영역에 대한 얘기를 하겠어요. 먼저 여기에 지금 요 관리 프로그램이라는 거 요런 게 있는데, 또 내가 하나 질문을 좀 하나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질문 잘 하시면은 한 거는 그냥 제가 그렇다고 이걸 빠다제로 저기 예, 뭐 제 한 분만 드린다는 얘기 하기도 참 넘사스러운데 어떻든 간에 물량은 없으니까 요거 이따가 한 분 내가 이걸 어떤 분이 가져가실지 모르지만 드리겠습니다.
화장실 좀 갔다 와요.
예, 아니 다녀오세요. 우리가 그 도장 이 관리 영역이라는 것을 보면은 우리 여사부부터 내가 질문을 한번 할게요. 사범님이 도장을, 그러니까 이 수련체계는 빼고 말 관리 영역, 우리가 운영이라는 측면에서 수련생 관리라는 걸로 말을 이제 국한시키고 좁히고 하고 있는 영역, 그러니까 이게 참 영역이라고 해야 돼. 수련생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 항목들이 있겠죠. 수련생을 관리한다라면 내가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내 식으로 표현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무슨 얘기 하려는지는 아시겠죠? 내가 운영권자예요. 사범이든 관장이든 어차피 운영권자는 운영권자인데 사범님 입장에서 수련생 관리, 말 그대로 관리와 관련된 어떤 항목들을 관리하고 있으신지, 앞으로 만약에 한다라면 하고 싶으신지, 뭐 이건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돌아가면서 한 건씩 다 얘기를 할 테니까.
지금은 출석 체크,
출석부. 그러니까 출석 영역이라고 합시다. 우리도 좀 부티나게, 뭐 영역, 출석부보다는 출석 영역 하니까 좀 부티나는 것 같지 않아요? 또 출석, 또.
전화 관리, 전화, 네, 부모님들께 전화.
네? 전화? 전화, 그렇죠. 이것도 전화 관리. 요거는, 예, 전화 관리. 요거는 뭐 다른 말로 바꾸면 어떤 게 좀 될까요?
상담?
부모들에게 어떤 대면 관계, 관계 유지 뭐 이런 거잖아요. 어떻다 그렇다고 또 사모님이 지금 도장에서 아니면 앞으로 사모님 입장에서 운영권자라고 했을 때 어떤 항목들을 수련생을 관리 영역에, 관리하는데 어떤 항목들을 하신다고 해요? 또 옆에 있는 사모님 한 사람이 다 하긴 못하니까 여기는 정답을 찾는 게 아니야. 사범님 입장에서는 수련생을 관리하는데 어떤 영역들이 있다, 관리 항목들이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수련생 관리하는 데에서요.
예.
부모님 관리.
예. 부모님 관리라면 이건 좀 건방진 것 같고, 어떻든 간에 이걸 이제 만약에 우리가 좀 풀면은, 내 입장에서 풀면은, 부모들의 알 권리라고 나는 표현하고 싶어요. 도장에 수련생을 보내놓고, 보낸 주체로서, 부모로서 도장에서 일어나는 수련생과 관련된 것을 알고자 하는 그거잖아요. 우리가 그 얘기는 그렇게 국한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부모의 알 권리라는 말로 나는 표현하고 싶어요. 근데 이것도 좀 어려우니까 이따 좀 가고. 또 부모 관리, 또 사범님은요. 그냥 한 건씩만 얘기해 봅시다. 우리 이거 뭐, 왜 이걸 자꾸 내가 묻냐라면 내가 여기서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것보다는 이런 얘기를 서로 주고받았을 때 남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쭉 이런 강론을 펴보니까.
저는 일단 애들 관리하는 그 체계 시스템 그런 거에서 저는 다르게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애를 관리할 때 뭐 애들 관리를 하기 편한 상벌점 제도라든지 그런 거 생각했어요.
맞아요.
어, 그런 거, 애들 체력 관리, 키성장 뭐 이런 거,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야. 예. 예. 상벌점,
상벌점 제도 그건 이제 따로 하나고, 예, 체력이나 뭐 키 성장 비만 뭐 이쪽 관리까지.
뭐 체력, 예, 성장 비만도 여기에 들어가니까, 예, 그런 것도.
네, 네.
우리 사범님은요?
도장에서 이제 아이들 다쳤을 때 그 보험?
보험,
네. 좀 뭐, 예.
안전과 관련된 안전관리 측면이라고 우리가 또 좀 거창하게 관리 한마디 우리 저 깐깐한 사범님, 핸섬한 사범님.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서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서 일단은 관리 뭐 안전 관리도 중요하죠.
예? 예. 그렇죠. 예? 또 우리 저 가운데 계신 사범님. 아니 이거는 뭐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뭐 여기다 다 못한다라고 저것도 없고.
제가 생각한
내가 도장 운영권자라면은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그렇죠. 여기 그렇죠. 다 나왔죠. 하나면 실은 이거 하나 출석 관리라는 이 안에 복합적으로 출석이라는 것은 하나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콤비네이션이라죠. 여러 가지가 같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얘기가 출석 관리 속에 체력 관리도 들어갈 수도 있고 상벌도 다 포함될 수도 있어요. 그건 맞는 얘기고요. 우리 저 옆에 있는 사범님은요?
인성관리.
비슷한 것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예? 다시 못 알아들으세요.
생각하는 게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에헤이, 이거 자기 주장들 없으시네. 우리 신세대 사범님들 아니시네. 우리 맨 가에 계신 사범님은요?
심사 관리나
심사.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도 하나 나왔어요. 예.
뭐 회비.
회비. 여기 아까 수련비 없었나? 회비.
맞아요.
예, 그렇게 두 개.
다 나온 거예요, 다. 얘기했지만 회비, 심사관리 이 안에, 심사관리 안에 출석도 들어갈 수도 있고 수련비도 관리, 복합적으로 심사관리지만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왜 그런지는 조금 이따 들어보면 알 거예요. 어느 하나가 이제 이렇게 많이는 구분을 해놨지만 실질적으로 이 하나 하나 자체가 나머지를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봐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그래도 전문가라는 입장은 좀 아니잖아요. 그 뭔가 좀 부티나게 항목 쫙쫙 나오고 그래도 또 부모들하고 상담을 할 때도 최소한 도장 운영에서 아니면 수련 체계에서 우리가 그 체계적인 관리를 저희 도장은 뭐 합니다 이랬을 때 심사에 대한 관리는 저희가 어떻게 합니다. 뭐 심사비에 수련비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 어떻게 부모님들의 어떤 알 권리 차원에서 뭘 합니다. 뭐 이런 좀 분류가 좀 잘 된 항목에서 뭔가를 좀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이제 본론이 아니라 좀 더 이 얘기를 이제 깊이 들어가기 전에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꼭 컴퓨터를 써서 수련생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는 지금 하나의 도구로서 이런 전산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가지고 얘기를 할 뿐이지 그 이전에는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요런 거. 요것이 도장 운영의 관리 영역의 요체라고 보는 거예요. 요런 부분들에 대한 관리는 페이퍼, 서류가 됐든 컴퓨터를 이용해서 하든 컴퓨터는 좀 더 쉽게 방대한 자료를 관리한다는 것뿐이지 이 얘기를 다니면서 얘기를 해보면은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법으로만 여러분들은 알고 있고 아, 컴퓨터 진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컴퓨터라는 것은 이러한 요소들을 관리하기 위한 효율적인 수단의 도구인 것뿐이지 실제적으로 도장 운영에서 수련생 관리 영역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이 하나의 주체, 요체라는 그 얘기를 먼저 하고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면은 오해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컴퓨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도장 운영에서 최소한 요런 영역 구분을 가지고 그 영역 구분 속에서 어떠한 행위들로 도장을 좀 관리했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하려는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또 여기서도 실질적으로 많은 곳에 찾아다녀 보셨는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얘기, 이게 이런 얘기는 거의 나온 얘기가 없었을 거예요. 아니, 나온 데가 있다라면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거의 100 중에 99%는 안 나왔을 거예요.
뭐 관리하면은 부모들의 관리해가지고 어떻게 부모들한테 뭐 통신문 얘기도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뭐 상담을 어떻게 했니 뭐 이런 거였었지, 여기도 그 상담 얘기는 있는데 그런 상담 얘기가 아니라 그런 관리가 아니라 여기서는 도장 운영도 하나의 그 단위 영역이라고 하는 곳에 행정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잖아요. 관리라는 얘기는 그런 얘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분명히 했습니다. 컴퓨터에 대한 얘기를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것들이 사범님들이 쭉 끄집어 내놓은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럼 위에 봤을 때 수련생, 아니죠. 도장 내 이제 수련생 전체 관리를 한다라면은 개인 관리라는 게 존재하겠죠. 개개인에 대한, 수련생 개개인에 대한. 또 그러면은 그런 그 개개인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도장 운영에 내가 필요한 여러 가지 종합적인 뭔가를 끄집어내고 뭐 하는 뭐 그런 또 영역이 있겠죠. 그것을 종합관리라고 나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또 도장, 내가 그 도장 운영권자로서 도장 내에 수련생의 분포다라든지 뭐 언제 수련생이 들어오고 뭐 이런 인원, 수련생하고 관련된 어떤 인원 현황에 대한 얘기가 있겠죠. 요거는 단어 조합은 내가 한 거니까 의미를만, 뜻만 잘 들으시면 돼요. 다음에 일괄 입력이라는 것은 빈번히 일어나는 어떤 행위들이 있을 거예요. 일을 처리하는 거. 그런 것을 다루는 영역이고, 이제 거기에 아까 얘기했던 체력 측정에 대한 얘기도 있을 것이고, 심사 부분, 출석에 대한 거, 수련비, 태간생 관리, 이것도 우리가 허름하게 볼 게 아니라 아유 그냥 저거 아주 속된 말로 적절치 않지만 입간 상담이 들어오면은 성심성의껏을 다 해가지고 어떻게든지 간에 기분 좋은데 이사 갑니다. 아니면 우리 애가 요새 뭐 해가지고 수련을 좀 쉬려고 합니다. 이러면은 뭐 그때 성의를 안 한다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든지 회유를 하려고선도 하기도 하지만 일단 아이고 오늘 좀 수련을 좀 중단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거는 맨 처음에 우리 입간 상담 문 열고 들어왔을 때 대하는 거하고 전혀 반대적인 이 생각들이 막 그냥 복잡하게 돌아가잖아요. 근데 우리 실질적으로 태간 관리는 그러한 이 수련생이 태간 이제 한 명이 줄었다라는 거에 대한 어떤 그 소외들만 가득하지 실질적으로 그 나가 태간되어 있는 그 자원들, 수련생들에 대해서 관리는 전혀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공감해요?
네. <clears throat>
아니, 우리 앞으로 얘기를 좀 하자면 아니면 아닙니다. 그거는 뭐라고 반론을 피든가. <laughs> 그냥 반론 안 피는 거는 승전이에요. 그렇게 돼 있고 또 그럼 거기에 따른 양식 출력, 뭐 상장을 발부하든지 뭐 양식이라는 거 뭔가 알죠? 뭐 주고받는 거하고 관련돼 있을 거라는 얘기. 그 다음에 금전. 원래 여기서는 금전 출납보다는 좀 더 뭐 회계 관리인데 회계는 우리가 기업 모양 너무 크니까 금전 출납이라는 걸 아는데 이 돈 관리 문제도 나는 사범님들한테, 요새 사범님들은 최소한 다른 거는 몰라도 이 돈 관리는 좀 우리 때하고는 좀 틀리다 그랬는데, 우리 때는요, 이 수련비에 대한 관리 개념이 거의 없었어. 일단 예를 들어서 그 얘기를 한번 해줄 것이고, 그 다음에 환경 설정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러한 이렇게 맞물려 있는 관리 체계들을 어떻게 유기적으로 가겠냐는 얘기인 거고, 요 기타 관리에 실질적으로 이 나머지 부분들은 도장 운영의 요소인데 기타 관리에 들어있는 부분도 요소이지만 현대화된 도장 운영이 왜 컴퓨터라는 힘을 빌리지 않으면 안 되냐는 것이 기타 부분에 들어있는데, 먼저 살짝 얘기를 하자라면은 여러분들은 부모들한테 뭔가를 알려주는 기능으로 제일 머리에 남는 게 뭐예요? 아니, 머리에 남는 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문자.
예?
문자요.
문자. 또.
통신문.
통신문. 그거는 이제 페이퍼화된 거. 또 사부님은.
전화요.
전화. 그냥 이거는 뭐, 아니, 뭐 부담 갖지 말고 또 사부님은.
<clears throat> 아이들을 통해서 뭐 선물이라든가 아니면 상장을 주면은 이제 부모들이 좀 더 많이 기억에 남죠.
커뮤니케이션 될 수 있는 거.
예.
또 다른 안들 지금 나온 게 이제 통신수단에서 전화와 음성통화와 문자, SMS라는 게 필요했고, 그 다음에 페이퍼로 가는 우리가 제일 흔히 썼던 종이 통신문이라는 게 있었고, 부모들한테 뭔가 전달할 수 있는 방법. 여기서 이제 이 얘기는 곡해하지 말고 들으셔. 웃자고 하는 얘기일 수 있어. 여러분들 신세대죠, 신세대. 근데 아니면은 내가 얘기하는 신세대라는 것은 요새 소위 이거 달고 사는 카카오톡이니 뭐 이거 달고 사는 통신수단에서는 우리를 뛰어넘는 세대예요. 우리는 솔직한 얘기로 여러분들이 지금 나 꺼낸 얘기하고는 우리는 담 쌓고 사는 세대, 특히 이 카카오톡인지 뭐니 이런 거. 근데 난 여기서 문자 주고받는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매체 수단으로서 우리는 듣거나 전화를 받거나 하는 것을 그것을 선호하는 세대라는 거예요. 직접 설명을 받거나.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아니라 개인주의적이라는 표현이 옳을지 모르지만 자기한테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한테 오는 정보들을 열어보고 거기에 반응하는 세대라는 거예요. 신세대라는 입장을 내가 표현하는 것은 이게 무슨 얘기냐? 이메일 시대라는 거예요. 이메일 시대. 이메일은 단순히 보낸다, send한다라는 개념에서 이메일이지만 이것을 오픈 의미로 보면은 바로 인터넷 시대에 정보가 깔려있는 홈페이지라는 것에 여러분들 뭐 물건 사고 싶을 때도 우리 같으면은 찾아가가지고 뭐 전자제품을 살려면 이마트를 간다든지 어디 뭐 대리점을 간다든지 뭘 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갈 수도 있지만 제일 먼저 인터넷 두들겨가지고 정보 검색하잖아요. 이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이 얘기를. 정보 검색 신세대라는 거예요. 물건 사는 것부터 모든 게 일거수일투족이 다 거기에 연결돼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이메일이라는 걸로 나는 같이 가는데 방법에 대한 차이인 것뿐이지 이메일은 꼭꼭 집어서 내가 보내주고 본인들이 열어보는 거고 홈페이지 사이트라는 것은 무지무지 많은 것을 여러분들이 찾아가는 거예요. 방법은 똑같잖아요. 이메일로 온 거 눌러서 열어보면은 나한테 맞든 안 맞든 어떤 정보가 그냥 팍 튀어나오는 거고 사이트라는 거는 막 영역별로 수만, 뭐 수억 가지가 있는 것 중에 필요한 거 찾아가는 거잖아요. 그럼 똑같은 거예요. 정보를 얻는 획득 방법으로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메일이 아니라 이메일이 확실한 정보 전달 매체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SMS 문자로 보내는 거 좋죠. 그것도 기능은 똑같이 한다라고 보는데 충분한 전달은 안 될 거고 단답형 말 그대로 그래서 쇼트 단문 전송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또 종이로 돼 있는 페이퍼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 추세가 뭐라는 얘기예요. 하다못해 요금 납부 통지서도 거의 다 이메일 같은 걸 나누니 그 편리하잖아요. 편리하잖아요. 그 얘기는 나중에 얼른 도망갔어. 그때 하고.